변우석은 천구백구십일 년 시월 삼십일 일생으로 이천십 년 모델로 데뷔하여 이천십육 년 티비엔 드라마 디어 마이 프렌즈를 통해 배우로 데뷔했다. 백팔십구 센티미터의 큰 키와 훈훈한 외모를 가진 그는 다양한 드라마와 영화에 출연하며 꾸준히 연기 경력을 쌓아왔다. 주요 작품 및 역할. 변우석은 다양한 장르의 작품에서 활약하며 폭넓은 연기 스펙트럼을 보여주었다. 힘센 여자 강남순에서는 매력적인 빌런 류시오 역을 맡아 강렬한 인상을 남겼고, 넷플릭스 영화 이십 세기 소녀에서는 첫사랑의 설렘을 표현하는 풍운호 역을 통해 대중들에게 눈도장을 찍었다. 하지만 그를 대표하는 작품은 단연 이천이십사 년 티비엔 드라마 선재 업고 튀어이다. 이 드라마에서 그는 톱스타이자 밴드 이클립스의 리더 류선재 역을 맡아 압도적인 인기를 얻으며 선재 신드롬을 일으켰다. 선재 업고 튀어의 오에스티 소나기를 직접 부르며 가창력까지 선보여 뮤직 차트 상위권에 진입하는 기염을 토하기도 했다. 최근 활동 및 차기작. 선재 업고 튀어 이후 변우석은 이천이십사 엠에이엠에이 어즈에서 이클립스의 무대를 선보이며 가수로서의 면모도 보여주었다. 또한 다수의 광고 모델로 활동하며 톱스타 반열에 올랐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엠비씨 드라마 이십일 세기 대군 부인에서 아이유와 호흡을 맞출 예정이다. 이 작품을 통해 그는 현대판 왕족으로 변신하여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다. 성격 및 기타 정보. 변우석은 긍정적이고 성실한 성격으로 알려져 있으며 팬들과의 소통에도 적극적인 모습을 보인다. 그의 엠비티아이는 이에스티피로 분석되기도 하였으나 이에스에프제이로 알려지기도 하였다. 그는 모델 출신답게 뛰어난 비율과 패션 감각을 자랑하며 여러 매체를 통해 그의 스타일리시한 모습을 볼 수 있다. 또한 삼억 원의 기부를 하는 등 사회공헌 활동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다.